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apple에서 드디어 2024 에어팟 4세대를 출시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깔끔하고 귀에 착 감기는 커널형. 게다가 방수 기능도 있어서 운동할 때도 걱정 없지. 최대 5시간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 하루 종일 듣고도 남더라고. 무선 충전은 안되지만 C타입 포트로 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좋았음. 음질은 진짜 기대 이상인데 음악을 듣는 내내 몰입감이 장난 아님. 가성비도 괜찮아서 친구들에게 추천해줄 만한 제품이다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새로 나온 apple 2024 에어팟 4세대를 가져와 봤음. 정말 가벼워서 착용감이 대박이야. 귀에 쏙 들어가면서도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더라고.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뛰어나서 출퇴근길에 시끄러운 소음도 잘 막아줘. 오픈형이라 귀가 답답하지 않고 음악을 들으면 음질도 확실히 좋아졌어. 아이폰과의 연동도 완벽해서 기기 전환이 자동으로 되니까 진짜 편리해. 가격대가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apple 2023 에어팟 프로 2세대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USB-C로 변신한 이 이어폰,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더라고요. 비행기 소음도 차단해주고 음질은 더욱 깔끔해져서 베이스도 확실히 강화됨. 터치로 볼륨 조절까지 가능하니 너무 편리해. 배터리도 최대 30시간까지 쓰니까 여행할 때 걱정 없겠지. apple 생태계에선 필수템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